하시는 분들은 열 때는 제가 샘플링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5밴 카고고요. 4인승으로 이동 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받은 차량이에요. 자, 작업 내역은 2열에 레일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승객석 엠보싱하고 직관 쪽으로 눌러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터치등이 두 발 시공이 되어 있고요. 1열 바닥에는 엠보 바닥, 2열에는 요트 모노륨, 2열 블라인드, 3열 블라인드, 트렁크 블라인드 엠보싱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쪽에 업무를 볼 수 있는 소파 테이블, 트렁크 쪽 깡통 부분에 이제 저희가 스웨이드 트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사이드장이 별도로 추가된 상품입니다. 격벽을 탈거한 자리에는 옷걸이봉을 설치를 해드렸고요. 간단하게 여기 커튼을 치셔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엠보싱 안쪽에는 기본적으로 단열 작업은 같이 해드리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쪽에는 사이드 스텝을 시공하였습니다. 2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요거는 추후에 검사 받거나 저희가 구조 변경할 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라는 걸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트는 이제 몇 가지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이제 방석이 올라가기도 하고요. 이렇게 시트가 앞으로 가기도 하고요. 이렇게 시트 등판이 이렇게 앞으로 서그려지기도 하고요. 이렇게 recline 작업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트렁크 쪽에는 이제 업무를 볼 수 있는 소파하고 테이블이 있고요. 업무를 보시다 냉장고 같은 경우는 시트 등판에 라인이 평평해지니까 그쪽 위에다가 냉장고나 필요한 가전제품을 올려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5밴 같은 경우는 트렁크 부분이 철로 되어 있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스웨이드 트림을 해가지고 단열하고 마감을 같이 잡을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2열, 3열 트렁크 쪽에 이제 블라인드 설치를 해서 원하실 때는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업무도 보지만 여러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테이블을 탈거를 해가지고 주무실 수 있는 공간 또는 큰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도 이제 확보가 되거든요. 이렇게 테이블을 탈거를 하고요. 뒤쪽에 통로로 뻥 뚫려 있는 부분은 나중에 짐을 활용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칸막이를 별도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칸막이를 닫으면 뒤쪽에 이렇게 막을 수 있게끔 시공이 됐고요. 이렇게 가운데 통로 쪽에 저희가 이제 라인을 맞춰 가지고 뚜껑을 덮어서 주무실 수 있는 공간도 같이 만들어 드렸어요. 자, 이렇게 쓰시다 보면은 이 공간 자체가 좁으니까 신장이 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주무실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이제 까치발을 세워서 1m 80 이상의 주무실 수 있는 공간도 같이 만들어 드렸어요. 까치발 같은 경우는 위에서 큰 하중을 누르면 까치발 자체가 힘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밑에 하부 쪽에다가 하중을 분산할 수 있는 기둥을 이제 설치를 했고요. 이렇게 이제 기둥이 있으면 위에서 큰 하중을 눌러도 이 기둥 자체가 힘을 잡아주기 때문에 이게 무너지거나 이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스타리아 5밴 카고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색상을 가지고 인테리어 작업을 하는데요. 차를 출고를 하실 때 시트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지하고 블랙 이제 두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시트가 베이지로 되어 있는 차 같은 경우는 천장이나 손잡이, 휀다 같은 경우들이 다 베이지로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베이지로 시공을 하고요. 시트가 블랙, 그 다음에 천장이 그레이로 되어 있는 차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인테리어 색상은 천장 색깔에 맞춰서 회색으로 이제 시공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꼭 출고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이가 있는 거는 일단은 사이드 장 쪽이 이제 저희가 새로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3밴하고 5밴을 전체적으로 전기를 제외하고도 인테리어 작업을 토탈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분들은 열 때는 제가 샘플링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전기가 필요 없거나 파워 뱅크가 별도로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차에다 전기를 또 추가를 해서 쓰기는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차에 있는 실내등 가지고 전기를 쓸 수 있게끔 시공을 했고요. 요 사이드 쪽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저희가 별도의 소켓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파워 뱅크가 있으신 분들은 요 소켓을 파워 뱅크에다 직접적으로 꽂아서 사용하시면 갖고 있는 파워 뱅크도 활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으니까 그 부분은 미리 시공할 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스타리아 5밴을 가지고 4인승 이동 사무실로 작업을 한 영상을 다 이제 소개가 끝난 것 같고요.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해 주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요. 궁금한 내용은 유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